네, 반갑습니다. 일상교당 문향허 교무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과 감사호흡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고자 합니다. 감사하면 행복하다. 결론은 그거입니다. 우선 그냥 감사호흡법을 한번 같이 직접 해보겠습니다. 자, 감사호흡법은 들숨에 숨을 들이쉴 때 감사하게 들이쉬고요. 내쉴 때 감탄을 하면서 내쉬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근데 들, 들이쉬는 쓸 때 그냥 들이쉬면 재미가 없겠죠? 자, 내 앞에 꽃향기, 꽃 백송이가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자기가 좋아하는 꽃, 뭐 장미꽃도 좋겠고, 저는 라일락꽃 냄새를 참 좋아합니다. 그 라일락 향기, 그, 응? 아, 오월에 그 라일락 향이 정말 감미롭죠. 자, 그 꽃이 지금 내 앞에 있습니다. 그럼 꽃 향기 맡을 때 어떻게 맡습니까? 코를 해서 이렇게 들여 마시죠. 들여 마셔 보십시오. 이렇게 그 들여 마시면서 그 냄새가 난다고 생각하고 감사하게 기쁘게 들여 마시는 거예요. 들여 마시고 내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날숨. 날숨에는 그냥 날숨하는 것보다 감동을 하고 감탄을 하는 거예요. 감탄의 소리를 한번 내면서 숨을 내쉬어 보십시오. 들이쉬고 와, 또 뭐, 야, 참 좋다 속으로. 음, 그렇게 아무도 없을 때는 이렇게 소리를 내서 마음, 마음대로 얼굴에 이제 미소를 지으면서 그렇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겁니다. 뭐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좌선할 때 들이쉬는 숨은 조금 길고 강하게 하고 내쉬는 숨은 조금 짧고 약하게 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처음에 이제 바로 들어가기, 들어갈 수도 있지만 들어가기 좀 힘드니까 이런 방법을 통해서 호흡을 이제 익히는 거죠. 우리가 종교에 있어서 수행의 방법은 아주 단순한 동작을 반복하는 데 있습니다. 자, 무슨, 무엇이 있을까요? 이 동양의 종교는 주로 숨쉬기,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을 반복하는 거, 이걸 뭐 단전호흡도 있을 것이고, 뭐 선도 이 호흡을 중요시합니다. 반면에 서양의 종교는 주로 이제 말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런 방법을 취하죠. 그러니까 수행은 결국 숨쉬기, 숨, 숨 쉬는 것과 말하는 것 두 개가 양대 축이에요. 근데 이 두 개는 다 공통점이 뭐예요? 따로 무슨 뭐 도구가 필요한 것도 아니죠. 늘 내 몸에 가지고 다니고 없어서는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숨이 더 근본적이죠. 숨 안 쉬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근데 숨을 제대로 쉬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숨을 쉬는지 안 쉬는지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냥 살아가죠. 그러면 그냥 죽지 않을 만큼만 어, 숨을 쉬고 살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 감사호흡으로 숨 쉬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면 이제 그 숨은 죽지 않을 만큼의 숨이 아니라 내 몸을 살리는 그런 호흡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알아차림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말하기 수행은 <clears throat> 기도죠. 기도. 그러니까 뭐 주로 이제 서양에서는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렇게 강조를 합니다. 또 아니면 우리 동양의 종교에서도 뭐 염불, 우리 수행법에도 염불은 그 말로 하는 거죠. 그 대종사님은 십일 과목에서 <clears throat> 숨뿐만이 아니라 강연, 회화 이런 건 말로 하는 수행이죠. 근데 이제 대종사님께서 이제 이 개벽시대에 새로운 성자로 오셨으니까 수행법에 있어서 저는 한 가지를 새로운 방법을 제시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숨쉬기와 말하기를 두 축을 다 받아들인 후에 새로운 시대의 수행법이 뭐냐? 글쓰기죠. 글쓰기. 그게 이제 정기일기, 상시일기. <clears throat> 그게 글쓰기 수행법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였던 수행법을 한 가지를 더해서 숨, 말, 글, 요 세 가지를 수행의 방법으로 제시해 주셨고, 그것이 이제 십일 과목에 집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숨 쉬는 것이 제일 근본이에요. 말하기는 뭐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숨은 내가 쉬기, <clears throat> 쉬기 싫다고 안 쉬는 사람이 없어요. 오 분 동안만 숨 안 쉬면 <clears throat> 사람은 아, 죽을 것입니다. 응? 뇌가 이제 정지가 되고, 어, 되겠죠. 응. 그만큼 숨이 중요하고 또 그만큼 사실은, 어, 우리 효과가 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걸 잘 몰라서 활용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들숨과 날숨을, 어, 들이쉬고 내쉬면서, 어, 그것을 자기화 시키려면, 아, 잠자리에 일어날 때 그냥 일어나지 말고 이 감사호흡을 세 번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기분 좋게 들이쉬고 내쉬면, 어, 몸에 이제 긍정의 에너지가 쌓이죠. 확실히 느끼지 않습니까? 그게 기적이에요. 기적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숨 쉬고 있는 게 기적이죠. 음. 자, 이게 여러분이, 예, 깨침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좌선을 할 때는 세 번 하는 것을 세 번씩 아홉 번, 스물한 번, 서른세 번 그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아, 감사호흡을 하면, 아, 몸 안에 이제 그 감사의 기운이 발전이 되겠죠. 발전소처럼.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감사 발전소라고 그래요. 음, 그래서 감사호흡을, 아, 이렇게 하자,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왜 호흡하고 감사를 왜 연결을 해서 감사호흡을 하라고 그러느냐, 또 그런 질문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것을 제가 이제 원불교 이 수행 대사님이 이제 이 가르쳐 주신 공부법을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어, 또 오랫동안 연마를 해보니까 우리 이 수행편에 보면 수행의 방법이 너무나 많아요. 어떤 사람은 원불교는 수행법이 좀, 어, 잘 뭐 불교나 이런 기독교처럼 분명하지 않다고 그러는데, 저는 오히려 너무나 많아가지고 어느 하나도 좀 자기화를 못 시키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뭐 수행편에 제일 첫 번째가 뭡니까? 일상수행의 요법. 요법이라는 게 방법이란, 방법이라는 소리잖아요. 뭐 상시훈련법, 정기훈련법, 염불법, 좌선법, 일기법, 불공하는 법, 병든 사회와 그 치료법, 다 이 법이에요. 그러면 한 열여섯 가지 정도의 방법이 수행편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무시선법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모든 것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그 방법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또 일상수행요법에서도 어, 오조가 뭡니까? 원망생활을 감사생활로 돌리자예요. 일, 이, 삼, 삼, 사조는 삼학팔조죠. 근데 오조가 이 신앙을, 사은신앙을 한마디로 원망생활을 감사생활로 돌리자. 감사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야, 그러니까 요 감사하고 신앙, 감사하는 것은 신앙이고 호흡하는 것은 수행이니까 감사 호흡을 하면 아, 신앙과 수행이 하나로 연결이 되네. 그리고 이 감사 호흡을 유무념 조목, 조목 일 번으로 정해서 아, 틈날, 틈날 때마다 계속 반복을 하면 아, 유무념 공부도 되고, 그리고 그것을 지속하면 무시선이 되는 거죠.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하게 되면 아, 이게 하나로, 한, 이 감사 호흡 하나로 아, 이 수행의 이 고리를 관통할 수 있는 아, 방법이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또 연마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감사하지 못할까요? 감사 생활을 하라고 그랬고 감사하면 좋은지는 알아요. 근데 보면 되게 감사 생활을 하라고 이제 가르쳐 주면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반응하는 유형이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아, 그래, 맞아. 감사해야지. 감사 생활 하라고 그랬고 감사하면 좋은 거야. 긍정적으로, 긍정적인 사람이 되라고 그랬으니까 감사 생활 하면 좋겠구나. 머리로는 이해를 해요. 근데 가슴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또 이 몸으로 실행이 없다 보니까 반복 재생을 반복을 할 때 인간은 이 실행이 되는 건데 반복을 안 하고 그냥 머리에서 끝나고 맙니다. 그냥 얘기하면 아, 참 그랬지 하고, 어, 그런 유형이 보통의 유형이죠. 대부분 아마 우리들 대부분이 그런 유형일 거예요. 두 번째는 어, 감사생활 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냥 무조건 감사 생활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는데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 저는 가까이 있는 분이 자기 그 좌우명도 감사 생활이에요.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똑같은 저와 똑같은 경계에 똑같은 상황을 대해도 저는 팩트를 중요시해요. 팩트, 팩트 체크라고 하지 않습니까? 팩트를 중요시해가지고 아, 그걸 보면은 이게 무슨 좋은 상황이야, 안 좋은 상황이고 비관적인 상황이고, 응? 원망할 상황이면 어, 원망이 더 앞서는 거죠. 응? 보통은 다 그렇게 한다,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원망할 일에서도 감사를 발견한단 말이에요. 응? 그 감사 생활을 하는 사람은 아, 미물 곤충에게도 해를, 저, 은혜를 잇는데 원망하면 미물 곤충에게도 해독을 받는다고 법품편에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진짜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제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의외로. 드물긴 하지만. 근데 우리가 사실 그렇게 살아야죠. 세 번째 유형은, 자, 어떤 사람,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 감사할 거리도 없는데 뭐 억지로 어떻게 감사를 해. 그런 사람들 왠지 논리적인 것 같잖아요. 어, 그 맞잖아요. 그. 어, 감사할 거리가 없어. 아까 말한 대로 원망거리가 많고, 응? 현실이 해결해야 될 문제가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어깨가 무거워, 응? 등, 등골이 휘어져. 응? 뭐 그거는 정말 우리가 맨날 겪는 일이죠. 응? 그런, 그런 사람이에요. 야, 그럼 막상 아유, 그러는데 억지로 감사가 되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또 이제 제가 저 병원에 근무할 때 우리 병원에 전화를 하면 사랑합니다 하고 이렇게 다 그 솔톤으로 사랑합니다 하고 뭐 이렇게 안내를 하면 대부분 그냥 이제 뭐 그런 넘어가는데, 어떤 사람은 아니 언제 봤다고 뭘 사랑하냐고 막 또 따지는 사람이 있어요. 응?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음. 그러면 참 좀 당황스럽죠. 음. 나는 어, 자기가 스스로, 스스로 물어볼 때 나는 어떤 유형에 해당됩니까? 그냥 머릿속으로 그냥 관념으로 치우치는 사람, 응? 따지는 사람, 응? 아, 뭐 감사할 거리가 없는데 뭘 감사를 해? 감사할 여건이 되면 내가 감사하겠어 라고 하는 사람이 언뜻 보면 합리적인 것 같죠. 근데 정말 그 사람이 감사해야 할 만한 상황이 올까요? 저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조건이 이제 좀, 좀 되면 뭐 돈이 뭐 생긴다든가 또 지위가 높아진다든가 뭐 승진한다든가 그러면 기쁜데, 평소에 감사하지 하는 습관이 안 된 사람은 그런 기쁨이 정말 찰나처럼 지나갑니다.
응? 우리가 등산, 산을 올라갈 때 왜 산에 올라가나요? 힘들게. 땀 뻘뻘 흘리면서 막 그냥, 응? 힘들어서 막 죽겠다고 욕을 하면서 산에를 올라가요. 그럼 올라가, 산의 정상에 올라갔으면 오랫동안 있어야 되잖아요. 올라올 때 몇 시간 걸려서 올라왔으면 어이, 산에 가서 정상에서 오랫동안 그 즐거움을 누려야 되는데 산에 올라가면 보통 얼마나 있습니까? 얼마나 있을 것 같아요? 십 분? 응. 왜 이렇게 짧게 올라가? 몇 시간씩 올라가가지고? 응? 왜 짧게 올라가냐고, 왜 짧, 그렇게 금방 내려오냐 하는데, 올라가면요 추워요. 추워서 못 있는 거예요. 응? 그런 거거든. 응? 감사와 행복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응? 그냥 지금 이 순간 내가 감사를 선택하는 거죠. 무조건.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감사와 행복을 선택해야겠다고 스스로 선언할 때 감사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행복이 따라옵니다. 자, 두 번째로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저는 제가 이제 지금 돌아보니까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한 것 같아요. 응? 그걸 줄이면 나 사랑이라고 그래요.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게 나 사랑. 그 사랑이 이제 충만이 되면 그 넘치는 사랑이 이제 너, 상대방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너를 사랑하자는 것이죠. 그 나를 왜 사랑하지 못합니까? 사랑하지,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지 못한 사람은 그 요새 말로 심리학에서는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라고 그래요. 자기가 자기를 귀히 여기는 그 감이 자존감이에요. 그 자존감 하면 떠오르는 그 의두요목 있지 않나요? 의두요목이죠. 음. 부처님이 세존이 탄생하사 천상천하의 유아독존이라 하셨다 하니 그것이 무슨 뜻인가? 무슨 뜻입니까? 자기가 스스로 자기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냥 뭐 내가 묻고 내가 대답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자기한테 물어볼 때, 어? 그게 무슨 뜻이지? 그럼 모르면 이제 궁금하잖아요. 그럴 때 자기가 답을 내려고 막 이제 머리가 이제 움직일 때 그 해두가, 의두가 연, 이제 연마가 되는 거죠. 자, 천상천하의 유아독존. 천상천하, 요즘 말로 하면 온 우주 내에, 우주 통틀어 이 끝이 없는 우주 내에서 오직 내가 홀로 귀하다. 독존이라면 우리가 만세멸도 상독로, 그래, 상독로, 홀로 드러난다. 또 예수는 독생자라고 그랬어요. 자기만 그, 저, 그런 홀로 독자를, 아, 뭐 자기만, 나, 나만 그러는 뜻이 아니라 이 독존할 때, 에, 그건 이 그 자리, 이 자성자리, 우리가 말하는 이 불가에서 말하는 성품, 내 안의 성품일 때 자성이라고 그랬죠. 이 성품자리, 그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아까 이름도 없고 형상도 없고 어느 어느 입정처예요. 그, 그 자리는 음, 본래 짝하지 않는, 만법과 더불어 짝하지 않는 자리예요. 모든 이 현상계에 있는 것들은 서로 짝한다는 건 뭐예요? 상대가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이 독, 독존, 독생, 독로하는 자리는 이 현상계를 다 포함하고 있는 전체의 절대 자리이기 때문에 어디하고 짝할 거예요? 다 품고 있는 그 자리인데. 그러죠? 음양, 현상세계는 음과 양으로 나눠지는데 그 음과 양을 다 포함하고 있는, 유와 무를 다 초월해 있는 그 자리이기 때문에 아, 그 자리를 독존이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부처님이 나만 이 우주에서 나 혼자만 귀해, 이런 무슨 저 어, 제왕적 대통령 <laughs> 그런 발상이 아니고, 아, 너의 이 성품이, 본래 성품이 불생불멸한 그 성품이 이 독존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성품자리, 자성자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음. 자, 우리 그 몸은, 몸은 물질이에요. 그러죠? 이 성품자리는 그것을 우리 좀 영영한 감이 있다고 그럴 때는 정신이라고 그래요. 더 쉽게 얘기하면 정신 차려 그러잖아요. 그 정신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 자리를 잊어버려요. 그 이 독존하고 독생하고 독로하고 이 성품 자성의 그, 그 정신을 어, 놓아버리고, 그 육신은 이걸, 이게 이것만 나라고 생각해요. 육신의 다. 우리가 말하면 육신의 다가 일으키는 모든 감정을 그 에고가, 에고라고 하지 않습니까? 에고는 이제 그 현상세계의 좋고 나쁘고 시비선악을 그냥 다 자기 위주로 어, 취사를 하려는 게 에고의 속성인데, 어, 이르, 이걸, 이렇게만 살고 간다 그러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는데 십 년 전에도 그렇게 살았고 어제도 그렇게 살았고 오늘도 살고, 그럼 내일도 십 년 후도 결국 죽을 때도 그냥 요, 요 수준에서 살다가 죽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죽는다 그러면 얼마나 허망합니까? 불생불멸의 진리와 인과보응의 이치가 알았, 있다고 그랬는데 이 불생불멸의 생멸 없는 진리를 모르고 산다 그러면 얼마나 허망해요. 근데 우리는 그 진리를 알았으니 얼마나 그 자체가 이미 감사한 것이죠. 응? 자, 또 하나는 제가 이제 그 감사에 대해서 전에도 한번 설교했던 것 같아요. 감사라는 것은 이 사자가 말로 쏜다는 소리예요. 말씀원자에 쏠사자예요. 그래서 그 감정을, 고마운 느낌을 표현을 해야 돼요. 표현하지 않으면 아, 모릅니다. 요즘에는, 옛날에는 뭐 그 사랑도 뭐 말하지 않아도 안다 그러는데 요즘에는 표현을 해야 아, 서로 잘 아는, 아는 시대니까 서로 이제 표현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살다 보면 어때요? 사람 간에 어떤 조직 간에 보면 그 사람 간에 미묘한 그 관계 있지 않습니까? 이 관계를 잘 풀어야 행복하고 감사한 일이 일어나죠. 내가 감사 생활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출근해 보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상사가, 동료가, 아랫사람이 심기를 거느리는 일이, 거슬리는 일이 무지하게 많죠. 응? 자기 틀만큼 많아. 자기 틀만큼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 틀이 없는 사람은 거슬리지 않을 수 있는데 내 틀이 많으면 엄청 걸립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자기는 다른 사람의 사랑이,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해 주기를 바래. 그리고 나를 인정해 주기를 바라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내가 나를 사랑해서 그 사랑이 넘쳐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인정을 해주고 칭찬을 해주면 이게 바람직한 순서인데, 사람은 꼭 반대로 합니다. 자기가 그렇게 하지는 않고 자기가 받으려고만 해. 이거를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인정과 사랑을 구걸한다고 표현합니다. 구걸하지 마십시오. 구걸하려는 마음, 내가 사랑을 독차지하려는 마음이 생기면 모든 관계가 불편해져. 그 사람들이 상생의 동료가 아니고 다 라이벌이 되는, 되는 거죠. 그러면, 어, 관계가, 어, 힘들어지고, 인간은 관계가 좋을 때 행복하다 그럽니다. 관계가 안 좋아지면, 불편해지면 아무리 천만금이 있어도 행복하지 않아요. 응? 자, 그래서, 음, 제가 이제 그 마음일기를 오랫동안 써왔는데, 저의 인생에 있어서 이제 그 감사함으로 이 바뀔 수 있는, 이, 있게 된 계기가, 그 제가 온산 마음일기라고 이 그 이 우리가 쓰는 그, 어, 틀이 있는데, 그 형 틀에다 맞춰서 이제 글을 쓰다 보니까, 야, 내가 젊을 때 그 전방에서 철책 소대장을 할 때 제가 이제 큰 잘못을 해가지고 아, 큰 어려움에 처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내가 나 스스로를, 야, 정말 나는 정말 지지리도 운 없는 사람이다. 응? 그렇게 내가 무의식에다가 저장을 한 것을 발견했어요.
내 스스로 내가 지지리도 운이 없는 사람이야. 나는 진짜 정말 지지리도 복 없는 사람이야. 그렇게 선언을 무의식에 해놓으니까 현실에서 일어난 일이 사실은 인간 세계는 고락이 상반이에요. 가만히 있어도 고와 낙이 반반인 세상이에요. 천상은 낙만 있고 지옥은 고만 있다 그러면 인간 세계는 고락이 반, 상반입니다. 반반이니까 그냥 오십 퍼센트예요. 근데 원망 생활하는 사람은 고, 낙이, 낙도 고로 받아들여요. 낙은 백이 오면 십으로 받아들이고 고는 십으로 오면 천으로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갭이 얼, 얼마나 큽니까? 그만큼 고통을 받는 거예요. 내가 지지리도 운 없는 사람이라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좋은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그냥 뭐 당연한 것이고, 좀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맞아, 나는 운이 없으니까 응? 꼭 오늘도 그렇게 됐구나 하고 계속 안 좋은 쪽으로 이 모든 것을 보더라 이 말이에요. 그것이 원망생활이죠. 그러니까 부정적인 사람이죠. 그래서 억지로 긍정적으로 사람이 되라고 얘기한다고 그래서 그거 안 됩니다. 그건 머릿속 생각, 머릿속 생각일 뿐이고 스스로 자각을 해서 아, 자기 마음을 들여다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 마음을 들여다보는 그런 마음 일기를 이제 써보면 그 자기 마음을 정확하게 무의식에 있는 것들을 찾아낼 수가 있거든요. 자, 이제부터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나는 복덩이다 하고 선언을 하십시오. 그러면 아까 말한 감사할 일 현실이 많이 일어나요. 전에는 감사할 거리가 없어서 감사를 못했는데 그렇게 선언을 하고 나면 원망할 일도 감사할 일로 보인다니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스스로 선순환을 시키는 거죠. 전에는 그러지 않을 때는 좋은 일이 와도 안 좋게, 아이 어쩌다 그냥 뭐 어쩌다 운이 좋았나 보다, 응? 그 정도? 응? 어쩌다가 그냥 봉사 문고리 잡았네, 뭐 이렇게 비아냥거리기가 쉽잖아요. 근데 이렇게 선언을 하고 나면 안 좋은 일도 야, 이게 더 좋은 일이 생기려고 그러는구나 하고 상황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안목과 눈이 생기더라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아, 교도님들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요 감사호흡하는 숨을 기분 좋게 들여, 맨날 쉬는 숨 뭐 한 번도 의미부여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의미부여를 해보십시오. 꽃향기를 들이듯이 감사하게 들여 마시고 내쉴 때 와, 야 하고, 응? 얼굴을 미소를 짓고, 그러니까 숨을 들이쉴 때 입꼬리를 올리십시오. 입꼬리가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 이게 미소가 지어지죠. 그리고 더 좋은 사람, 더 이제 그 다음에 단계에 있는 사람은 이 눈, 눈꺼풀도 위로 올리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들여 마셔 보세요. 내쉴 때, 야, 정말, 음, 정말 멋진 세상이구나. 음, 그렇게. 근데 사람들이 있을 때는 그렇게 하면 조금 곤란하겠죠? 사람들이 있을 때 그러면 조금, 어, 방해가 되니까, 그럴 때는 소리 내지 않고 상상으로, 상상으로 그렇게 해도 우리의 뇌는 그 분별을 안 합니다. 그냥 아, 이 사람이 기뻐하는구나 하면 그냥 기쁨의 호르몬을 그 내어주고, 그냥 생각으로 어두운 생각을 하면 어두운 안 좋은 호르몬을 그 내줘요. 그것은 이미 뭐 다 증명이 된 것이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감사호흡을 통해서 아, 내 안에, 내 앞에 일어난 현실을 스스로 창조하는, 아, 생각과 감정의 조물주 일체유심조의 아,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